아, 진짜 개바 아니냐? 아니 근데 사퍼도 그렇고 뭔가 싸가지란 단어가 필터링이 좀 잘 되는 것 같은데, 사퍼도 싸가지 치면은 필터링 되거든요. 그래서 싸가지 했음. 싸가지. 아니 근데 카를이 좀 피부가 거무잡잡해서 그런가 이게 핑크 머리가 좀 그렇게 어울리는 편이 아니네. 우리 팀 듀오 픽이 싸가지가 없다고? 뭐 캐리 하시겠지. 야 근데 미셸아 너는 솔직히 아닌 소리 안 했으면 좋겠다. 서포 미셸? 서포 미셸 고르고 나중에 가서 우리 팀이 어떻다느니 뭐 적팀 왜 마킹을 안 하느니 뭐 그런 채팅을 안 쳤으면 좋겠다. 근데 아 근데 나 카를 할 생각 진짜 1도 없었는데, 아 심지어 파이크 입고 너무 불편하네. 근데 이것도 내 복이겠지. 골실 탈출하는 법 서포 고르고 제대로 된 캐리 고르기 맞나요? 아니요. 본인이 어떤 포지션을 가도 캐리할 수 있다 그러면 그게 맞을 수도 있어. 근데 캐리 받겠다는 마인드로 서포 뚫리면 그러면 힘들어. 빈피셜 개인적으로 진짜 게임 제일 잘해야 되는 포지션 탱커 서포. 탱커랑 서포트는 약간 동급의 느낌. 엘프 닉네임이 미래인가요? 고운말 1674. 아 아니 근데 솔직히 여러분들도 사이퍼즈 하면서 아니 저런 닉네임이 통과가 되네 그런 것도 많이 봤잖아요. 야 그런 닉네임도 살아있는데 고작 이런 싸가지도 아니야, 싸가지 없는 이거 했다고 이 닉변 당해버리면 그건 좀. 이분 멘탈 강한 편인가요? 아니요.
운명에서
얘들아 이거 좀 알차게 챙겨 먹고 갈게. 거기 좀 알아서 해봐. 미셸 게임 시작 1분 만에 사망했다고? 설마? 와 이거는 좀 예상 밖이긴 한데. 어이 놀래라. 일단 튈게. 저쪽 망했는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이거 두근두근 몰래 뒤돌아서 궁 써버리는 그 전개 한번 가볼까? 좋은데? 설마 내 옆에, 어? 내 옆에 사람이 몇 명인데? 어? 오. <laughs> 아니 제이님 놀랐잖아요. 어? <laughs> 아니 방금 1초 사이에 좀 많은 생각이 들게 만드네 이게. 히가 저기 있네. 얘들아 좀 바쁜데? 거기 급하나? 일단 가볼게. 일단 가볼게. 기다려봐.
어? <laughs> 아니 그렇게 하늘이 뭐 자기 집인가? 어? 전세 냈나 혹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사람아 뭐 전세 냈어? 어?
당장 튀어와.
좋아요. 어? 트루퍼도 아주 가볍게 잡아주고. 자, 제가 카를로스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카를로스 특. 자, wheel up을 하면은 이 속이 증가하지만 이 선풍기 소리 마냥 이 온 동네에 바람소리 들리거든요. 그래서 뭐 하러 갈 때는 스펠을 끄고 가는 게 개 호감이긴 함. 아, 내가 먹으려고 3분 전에 찜해둔 립인데 이거. 엘프니까 봐줄게.
당장 튀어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 설마 미셸 찍니? 너 설마 미셸 찍니? 도리비아야, 너 설마 미셸 찍니? 안되지, 안되지, 미셸. 아, 잠깐만요. <laughs> 아니, 미셸을 그렇게 대놓고 노리시면은 제가 이 카운터를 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어서 곤란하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곤란하네요 좀 이거는. 자, 이러고 튀기. 진짜 도망갈 때는 뒤도 돌아보지 않는 게 포인트. 자, 좋습니다. 이러고 카를로스 사클 또 충전해. 어? 그러면 걔 호감이지 이거. 내가 먹을게. 불만 있는 사람 없지? 불만 있으면 사이퍼즈 고객센터 연락하고. 아니 트리비아님! 왜 자꾸 그 올라가시면은 나도 모르게 뭐 해버린다니까?
튀어와.
아니 근데 살았어?
이게 내 탓이야?
아, 안되겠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이 카를로스 수치다 이거. 응? 근데 기껏 해봐야 1T 트리비아 할 건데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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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틀비 반갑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혹시 <laughs> 아, 어떡해. 나 너만 보이네? 너 좋아하나봐. 트리비아 좋아하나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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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어어어 잠깐만요. 어어어. 와, 역시 니콜라스.
원하는 게 뭐야?
아, 카를 왜 이렇게 세냐 근데?
작품이 멋지네.
아니 카를로스님 왜 이렇게 강하셔? 발차기에 날이 서 있는데. 아니 발차기가 진짜 날이 서 있는데. 한번 때려볼까? 응?
당장 튀어와.
반가워요. 반가워요.
고래 재밌었는데.
비행 안 뜨나? 어디? 비행 안 뜨시나? 나이도 좋은데 비행 안 뜨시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씨도 좋은데 비행 안 뜨시나? 아까 비행 쓰셨어?
고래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얘들아 왜 거기서 죽어주고 그래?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고려시대 카를로스가 전 세계에서 캐리한 건에 대하여.
고래
어이? <laughs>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내가 너무 우습게 봤나? <laughs> 아니 힐킥을 이렇게 매가리 없이 맞을 줄 몰랐네 이게. 아니 힐킥을 이렇게 매가리 없이 맞네 내가. 엘프에 살 수 있니? 와, 엘프 나이스. 오. <laughs> 오. 뭐 제법인데?
아군 타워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좀 애매한데요, 그죠? 아, 사클 쓰자마자 비행 쓰는 거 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좋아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나 좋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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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좋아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 좋아해? 나 좋아하냐고? 왜 대답이 없어? 나 좋아하시냐고?
고래
안되겠다. 리사는 용서할 수가 없다. 이 순수하고 어리고 여리고 착하고 기타 등등 어쩌고 저쩌고 수식어가 13개 정도 붙은 카를로스를 이렇게 갖고 놀다니 용서할 수가 없다.
여긴가? 만나서 반갑고.
그래, 애쓰는
아니! 자, 방금 박쥐 폭풍을 예상하고 피하는 아주 나이스한 무빙이었죠.
이런 싸가지 없는 역시 카를로스의 수식어는 딱 하나입니다.
잠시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멸자까지. Time to die까지. Time to die는 우리 거네.
죽어줘.
아, 곤란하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와, 멋지네.
히카루도 때문에 짐 쓰고. 히카야 질 거야? 너 저런 채팅 보고 질 거야? 어? 너 저런 채팅 보고 그냥 갈 거야? 아님 키아라 때문에 졌음 쓰고. 한번 해줘 이거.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 건 아니지?
차단 박아서 안 들리는 거 아니냐고. 인정이긴 해. 야, 근데 적팀이랑 우리 팀이랑 200? 한 20점 차이 난데? 누구야? 누가 이 점수 이렇게 만들었어? 10명 중에 누구야 대체? 어? 10명 중에 누가 점수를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야 지금? 제이 한판 할까?
단서를 찾을 전장인가?
사실 자넷 하면은 개 이득이긴 해. 자넷 개 호감이긴 해. 아니 근데 2차공 나온지 지금 몇 주도 안 됐는데 왜 이렇게 오래된 거 같냐? 로라스, 탄야, 까미유, 어? 헬레나, 풀 로리안까지 어? 나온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오래된 거 같냐? 한 달 이상 된 거 같은데 왜 이렇게 체감이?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다 왔네? 내가 판작 이기죠? 도핑 안 할게.
잘
어휴, 시작부터 왜 이렇게 화끈하냐? 리사 multi-kill voice 처음 들어본다고? 근데 나도 처음인 것 같긴 해. 솔직히 사이퍼즈 하면서 리사 multi-kill voice 언제 들어보겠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군이 필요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웨슬리가 다급하게 히카루도의 백업을 왔지만 이미 살짝 늦어버린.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아니 앞에 가줘도 돼 이제. <laughs> 이제 앞에 가줘도 돼. <laughs> 나이비 보여주나?
날 좀 도와줬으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무슨 일이 있으셨길래 닉 변하셨나요? 그냥 기분 전환인 거죠.
허무하겠지. 곧 마지막 춤.
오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콤보 좋아. 아니 기분 전환으로 싸가지 없다고 상대한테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약간 옛날에 그런 거지. 그냥 네가 캐리해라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좀 뭔가 좀 세 보이는 닉 해보고 싶었달까? 좀 세 보이지 않나? 뭔가 잘못하다가는 최근 근딜이 되어 버릴 것 같은 그런. 아프시죠? <laughs> 아이상님 산책하듯이 잠깐 나들이 오셨는데 아프시죠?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
어쩔 수 없어 이게.
날 좀 도와줬으면
이게 탄야에다가 자네트라서 어쩔 수 없어. 그냥 콤보 한번 사이클 한번 돌리면 그냥 거의 빈사임. 자, 핵은 가볍게 여기 딱 이런 데 들어가면 피할 수 있고. 까비. 제법 날렵했는데 거의 뭐 나의 다람쥐 보는 그런 기분으로 날렵했는데.
아름다운 소리야.
얘들아 이기지. 얘들아 탄야 죽으면 우리 진다. 탄야 죽으면 우리 진다. 탄야 죽으면 우리 진다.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
에이, 다행이네, 다행이야. 아유. 절대 자네트 앞에서 바지를 든든하게 입었다고, 어? 방심하지 마. 자네트 특 바지 그냥 휘리릭 한번 하면 그냥 다 찌르리. 자, 가자. 이득 좀 보자. 어?
내가 시키는 대로만.
나엽이 소리 아니야 이거? 나엽이 왼쪽 갔을 것 같은데. 설마 궁 있으세요? 하지만 제 뒤에 레이틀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니 근데 레이틀이 궁 키고 저거 자혼팔 끼고 저러니까 좀 어지럽긴 하네. 아니 저거 쓰는 사람도 어지러운 거 아니야? 어? 자네 나이스. <laughs> 아, 자네 나이스. 택배 하나 오는데 저 뭐야 저 뭐임? 택배 뭐야 저거? 우리 리사 죽었는데?
Trooper 따위 녹여버리지.
또 뭐 택배 하나 오나? 택배 하나 오나요? 쿠팡 서비스 가나?
허무하게 곧 맞이할 죽음은
야 근데 각이 좀 애매하긴 하다. 살짝 내리면 좋을 것 같은데.
가볼까?
반픽이 나옴. 불멸작이 나옴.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네.
뭐요? 와 역시 자네트. 근딜은 자네트. 그냥 어중간한 근딜 말고 대호감의 근딜? 그냥 자네트. 아, 딜 센 거 보소. 진짜 억소리 나오긴 하네 그냥. 잠깐 잠깐 어디 가셔? 어? 어디 가셔? 에바님 어디 가셔? 에바님, 어? 즐기다 오십시오. 어? 드롭 나올 때까지만 돌아와. 즐기다 오셔.
잘 죽어. 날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히카 잡으면 모르긴 함. 아 근데 탄야 살려야 되긴 함. 아 근데 리사 버프 개 호감이긴 함. 자네트 제일 먼저 돌연사한 자네트 20초 뒤에 태어나긴 함. 아 리사 유지력 말 안되네. 제일 먼저 돌연사한 자네트 공승.
내가 시키는 대로 이리나, 내가 널 살려주지.
뭐야. 야 히카 왜 저기 있냐? 히카님 왜 여기 계셔? 뭐야 여기 아니었어? 방향?
환영입니다.
들어가 들어가. 고생했어. 레이트 오늘 잠 잘 자겠네. 버프인데 쟤네 왜 나와서 싸우나요? 뭔 각을 보지 않았을까?
까다로운 상대였어.